지난밤 대한민국의 트로트 역사를 뒤흔든 초대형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현역 가왕 2의 첫 방송에서 10대 트로트 천재 황민호 군이 전례 없는 올인정 만점을 기록하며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압도한 것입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 전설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그의 무대는 한마디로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그려낸 완벽한 작품이었습니다. 황민호 군의 나이는 불과 10대. 그러나 그의 실력은 나이를 초월한 수준이었습니다. 첫 방송에서 선보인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완벽한 감정 전달과 무대 매너로 모든 이를 매료시켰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 나이에 어떻게 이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가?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황민호 군이 받은 올인정 만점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사상 처음 있는 일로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 세대 교체를 예고하는 상징적인 인물임을 입증했습니다. 심사위원의 극찬에 이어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그의 무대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황민호 군의 성공은 단순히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어머니가 베트남 출신이라는 이유로 어릴 적부터 편견과 악성 댓글에 시달렸지만 그는 이러한 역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어머니는 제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녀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에서 형 황민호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형은 황민호 군에게 음악적 영감을 주며 스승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황민호 군은 형은 제 삶의 가장 큰 멘토입니다. 그의 조언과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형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첫 방송에서 황민호 군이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대 뒤에는 수많은 노력과 감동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부모님과 팬들의 응원을 이야기하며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모두 부모님과 팬들 덕분입니다. 라는 그의 말은 현장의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울렸습니다. 또한 이번 방송에서는 황민호 군 외에도 한니 씨가 올인정 만점을 기록하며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니 씨는 트로트는 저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열정입니다. 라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히며 황민호 군과 함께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시작 전부터 공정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예선 없이 본선에 합류한 일부 참가자들로 인해 시청자들 사이에서 형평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황민호 군의 무대는 순수한 실력으로 모든 비난을 잠재웠습니다. 그의 무대를 본 일부 패널들은 10대의 반란이 다시 시작되었다 며 트로트 세대 교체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반면 강력한 우승 후보로 예상되었던 강문경, 김준수, 송민준 등의 참가자들은 30점을 넘기지 못하며 충격적인 하위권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송민준 씨는 역대 최저 점수인 24점을 기록하며 탈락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참가자 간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는 동시에 심사 공정성 문제에 대한 논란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황민호 군은 단순히 10대의 참가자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이루고자 한 노력과 열정을 보여줍니다. 그는 저는 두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한국인이든 베트남인이든 중요한 것은 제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느냐입니다. 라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황민호 군의 무대는 단순한 점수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지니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가 어떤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많은 팬들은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역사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 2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며 황민호 군의 여정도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써 내려갈 트로트 신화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의 여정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을 통해 세상을 감동시키는 큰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희망과 영감을 얻으며 황민호 군의 다음 행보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음악 전문가들의 황민호 극찬. 10대 트로트 천재라는 명칭에 걸맞은 실력으로 세계 무대에서도 통할 가능성을 보여준 황민호 군의 무대는 단순한 국내의 열광을 넘어 글로벌 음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 로버트 헤이스는 황민호 군의 무대는 단순히 감탄을 자아내는 것을 넘어 전 세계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다. 그의 감정 표현과 무대 매너는 경험이 풍부한 아티스트들을 능가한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어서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특유의 서정성과 스토리텔링을 황민호 군은 단순히 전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독창적인 색깔로 재창조해내고 있다. 이는 정말로 경이로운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미국의 음악 분석 전문지 뮤직테크 매거진은 황민호는 단순한 10대 참가자가 아니다. 그는 이미 완성된 아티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가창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 덕분이다. 그의 노래는 청중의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달한다고 호평했습니다. 황민호 군의 올인정 만점 무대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참가자가 아니라 장르의 벽을 허물 수 있는 혁신적인 인물임을 보여줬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가 트로트 역사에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을 언급하며 황민호 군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음악 평론가 타카하시 유이치로는 황민호 군은 일본의 엔카 음악과도 유사한 트로트 장르를 통해 일본 관객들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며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언어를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한다. 일본에서 공연이 이루어진다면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독일의 클래식 음악 전문가인 하인리히 슈타인은 황민호 군의 목소리는 오케스트라와도 잘 어우러질 만큼 풍부한 음색을 지니고 있다. 그의 노래는 클래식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트렌드를 절묘하게 결합한 작품처럼 들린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세계 음악계에서 하나의 새로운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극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황민호 군이 단순히 트로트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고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완벽한 감정 전달력과 관객을 사로잡는 퍼포먼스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강점으로 꼽혔습니다. 국제음악 컨설턴트 로라 캐밍은 황민호 군의 스토리와 음악적 재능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매우 매력적인 요소다. 그의 과거 어려움을 이겨내며 지금의 자리에 오른 이야기와 가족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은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것이다며 그의 성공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그녀는 이어서 황민호 군의 무대는 전 세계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권의 청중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를 본 한 국제 패널은 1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한 음악적 표현력은 그가 가진 잠재력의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단순히 한 시즌의 스타가 아닌 미래의 글로벌 뮤지션으로 성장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황민호 군은 이번 현역 가왕 2를 통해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고 이 장르를 세계 무대로 이끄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성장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상징적인 스토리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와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국제음악계가 주목하는 10대 트로트 천재 황민호 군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 음악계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